아, 나 이거 신발 무거워가지고 더 빨리 떨어질 것 같은데.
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여야 돼. 야, 이거.
아, 못해.
야, 신원아.
못해, 못해. 선생님 혹시 못 뛰는 사람도 있나요? 거의 없죠? 그쵸. 혹시 제가 최초가 될지.
야, 신원아. 저 나무 끝에 가잖아?
너무 싫다.
진짜 장난 아니야, 그러면.
말 걸지 마요. 아니, 못한다니까?
아, 왜 이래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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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, 합니다, 합니다. 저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해서요. 야, 형보다는 뭐 하느냐, 신원아. 형? 아, 나 진짜 못하겠어. 아니, 할 수 있어. 아니야, 할 수 있... 야, 형도 저렇게 뛰어다니는데 내가? 내가 할 수 있다고? <laughs> 독백 타임. <laughs> 선생님, 저 할 수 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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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겠죠? 한 번만 끝에 서보겠습니다. 어! 오! 오! 한 번만 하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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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나 안아주는 것도 무서워, 신원아.
한 번만 하죠. 한 번만 하죠. 한 번만 하죠.
오케이. 갔다 와.
네.
밑에서 보자.
갔다 못 올 수도 있어.
오케이, 밑에서 보자. 아.
아, 선생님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아, 선생님 죄송해요. 아, 나 왜, 왜 다른 사람들 이러는지 알 것 같아.
형, 생각하지 말고 뛰어.
어?
그러니까 형이 스파이더맨이 됐다고 생각하고 뛰면은.
나 스파이더맨, 나 토르 좋아해. 빵! 아, 근데 나 진짜 못할 것 같아. 이게 말이 안 돼. 말이 된다 생각해, 형?
후이 형 표정 왜 저래?
<laughs> 아, 아, 못, 아, 아, 하겠습니다!
잠깐만, 마이크.
아, 못하겠습니다! <laughs> 아, 나 너무 별로다. <laughs> 얘 나는 가끔 이런
힘내자. 지금
이런 내
나 너무 별로다.
시뮬레이션 중이야.
자신이 별로다.
아, 근데 이게 아, 못하겠어. 진짜 못하겠어.
오케이.
아, 진짜 못하겠어. 아, 죄송합니다. 아,
오케이.
아, 영웅담 하나 만들었어.
가서 풀고 후이 형 뛰는 거 구경하자.
했어.
와, 이거 진짜 무섭다. 아, 무서워, 혀 씹을까봐. 와, 형구야, 너 진짜 대단하다.
진짜 대단하다.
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진짜 아니다.
형구 대단하다. 그래, 형구 진짜 대단한 거예요, 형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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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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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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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화이팅 화이팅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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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괜찮아요, 형. 안 뛰어도 돼.
숨 떨고.
배택이 형, 괜찮아요. 돌아와, 돌아와. 진짜 괜찮아요.
아, 나 진짜 뛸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이걸, 아,
뛸 수 있을 것 같대요.
형, 괜찮아요. 진짜 괜찮아요.
<laughs> 귀여워.
형, 울어.
조심, 조심.
아, 괜찮아.
<laughs> 울어?
나
아,
울어? <laughs> 형, 울면 봐준다 했잖아. <laughs>
나 뛰고 싶은데 너무 무서워.
형, 저 뛰고 싶었어요. 아, 난 됐어. 난 거기에 선 것 자체가 기적이야. 난 이미 날, 날 극복했어.
나 진짜 아쉬워.
어, 좀 막 그렇게 하시진 않아요.
아, 좋겠다. 나 진짜 너무 속상해.
나 막국수 먹는다. 허허.
자, 그럼 먼저 타실 분들 먼저 손 들어 주시면, 먼저 손 들어 주시면.
안 무서워?
뭐 무서울 게 뭐가 있어? 그냥 이쪽으로 쭉 뛰어요, 앞으로.
저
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천천히. 괜찮지, 이거. 지금 돼요, 지금
아! 아! 오! 우와.
아, 진짜 무서워.
그냥 할 수 있어. 아무도, 아무도 안 다쳤잖아.
와, 미쳐버리겠네, 진짜.
살아서 보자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!
바람 살려봐.
아, 용감하다!
앞으로 가세요. 천천히 살리고, 왼손, 왼손 살려봐. 천천히 앞으로 가세요. 앞으로 가세요.
어! 어, 어, 와, 어허!
아! 아, 제가 손이 좀 떨려가지고. 가자! 간다, 간다! 어, 어디가, 어디가? 어. 가자! 우! 와! <laughs> 와, 영화 같아. 와, 너무 감동이다, 이거.
아, 얘는! 강형우! 어땠어, 예난아? 재밌었어?
아, 지금, 지금 살짝.
옌안이, 옌안이 굳었구나?
얘, 얘 괜찮아요, 이제? 이제 없어졌어요?
네, 괜찮아요.
오케이.
무섭지 않지 않았어?
멋있다.
처음에 좀 무섭지?
아, 무서워.
가까이 오니까, 여기 가까워서, 땅 가까이 오니까.
어, 옌안이 한다니.
아, 무서워. 옌안 잘했어.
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
진환이 형!
아!
아, 귀여워. 몰라. 아, 다 왔습니다.
여러분! 저희 펜타곤이 버킷리스트를 해냈습니다.
예!